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 성공 사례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그 갖고 와봤습니다.
네.
저희 의뢰인은 법무법인으로부터 성공보수 소송 청구를 받으신 분이에요.
네.
근데 이분이 얼마나 안타까운 분이냐면은 남편이 바람을 폈어. 남편이 바람을 펴가지고 이제 상간녀 소송을 해달라고 찾아갔습니다.
네.
법무법인 땡땡에. 거기 뭐 굉장히 이제 그 광고도 많이 집행하고 굉장히 큰 이제 로펌이에요.
네.
근데 대표 변호사가 처음에 상담할 때는 야, 이거 상간녀 소송을 하면은 오천만 원 받을 수 있다고.
음.
그리고 뭐 이혼 소송은 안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아, 남편이랑 이혼에 대한 합의는 이미 끝났고 뭐 그냥 협의혼하거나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음. 아, 세기의 이혼 아시죠? 이러면서 그 송중기랑 송혜교 얘기를 하면서 그분들도 법원에 아, 나오지도 않고도 음. 쉽게 이혼을 했습니다. 조정이혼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그걸 한번 하시죠 이러면서 혹시 나눌 재산이 있나요? 막 계속 그런, 그랬대요.
음.
왜냐하면 재산 분할로 해가지고 성공보수 받는 게 쫄, 쏠쏠하거든요. 그 변호사들은. 근데 나눌 재산이 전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미 좀 대표 변호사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좀 재미가 없어진 거지.
음.
재미가 없어지면서 그 조정이혼 한번 하시죠. 그러니까 아, 제가 좀 조금 그 자금 여력이 조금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면은 이거 두 건에 오백, 오백, 오백오십만 원 하시고 대신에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에서 오천만 원이 나올 거니까 거기서 십오 퍼센트, 성공보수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성공보수는 좀 큰 거거든요.
엄청 큰 거죠.
보통 한 오에서 십 아니면 칠, 십 이렇게 많이 하는데 십오 퍼센트를 할 정도면은 내가 이거 조정이혼은 쉽게 끝나는 이혼이니까 음.
음.
첫 길에 딱 끝나니까 요거 상간자 소송만 좀 해놓고 두 개 합쳐서 오백오십에 다 하고 그냥 성공보수를 여기서 좀 십오 퍼센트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저희 의뢰인도 음, 생각해보니까 오천만 원 받아서 십오 퍼센트 주면은 칠백오십만 원인가요? 맞을 거예요. 칠백오십만 원이면은 적당하네 이래가지고 그렇게 하시죠 라고 했는데 무슨 웬걸 상간자 소송 오천만 원이 나옵니까?
안 나오죠.
무슨 상간녀소송 그냥 일반 가단 사건으로 제기했더라고. 아예 이, 이 법무법인은 이혼 소송에 대해서 일도 까먹은 거예요.
음.
전혀 생각을 못했대요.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음.
왜냐하면 착수금을 오백오십만 원 받았기 때문이야.
음.
이혼 소송에 대해서 별도로 안 받았기 때문에 아마 그걸 까먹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뭐 일월 달에 계약을 했으면은 그냥 상간녀소송 일반 사건으로 가단 사건으로 해가지고 일반 법원에 제기만 해놓고 이혼 소송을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에이구.
만약 이혼 소송을 진행을 하면은 이혼 소송 진행과 동시에 드단 사건으로 가정법원에다가 상간소송을 진행을 하는 게 맞지 그렇게 일반 소송으로 진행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가 한 육, 칠 개월 지나가지고 그 저희 의뢰인이 언제 이혼 소송은 언, 저희 이혼은 언제 돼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때 아차 싶었던 거예요. 음. 부랴부랴 부랴부랴 완전 진짜 개판이었어요. 개판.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되니까 상간자 소송이 이제 자연스럽게 서울 가정법원으로 또 이송이 되고 으쌰으쌰 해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조정 같은 거 이혼 소송 할 때 그 성공보수 약정을 할 때 재산분할의 십오 퍼센트를 이걸 체크해 놓은 걸 못 봤던 거예요, 저희는. 근데 이제 원고 그쪽 법무법인 땡땡은 그걸 이제 재산분할의 십오 퍼센트를 걸어놨으니까 이걸 한번 노려봐야겠다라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모든 이제 조정 조항에 그냥 재산분할만 적어요. 재산분할만. 그냥 위자료라고 적으면 되잖아요. 위자료라고. 위자료로 뭐 일억 준다라고 적으면 되는데 우리 이제 그 전 남편분이 위자료를 안 줄게 분명하니까 근데 대신에 아이들 양육비 또는 생활비로 굉장히 많이 주기로 했습니다. 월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으로 한 앞으로 한 칠 년 정도까지 계속 주겠다. 요즘은 애가 뭐 성인이 되더라도 또 군대 갔다 와서더라도 주겠다 이런 협의가 됐기 때문에 그냥 양육비 쪽으로 주겠다라고 그냥 적으면 되는데 그렇게 안 적고 재산 분할로 이거를 적으라고 계속 그쪽 법무법인 어쏘 변호사가 계속 강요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 이렇게 양육비로 적으면은 양육비 감축 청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재산 분할로 적어야 됩니다. 막 이렇게 계속 꼬시니까 저희 의뢰는 아, 예, 그런, 그렇네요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조정조서가 조서, 딱 완성이 됐는데 왜 재산 분할로 넣었냐면은 성공보수 청구하려고 넣은 거예요.
음.
성공보수를. 와, 진짜 대단한 법인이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저한테 오셨습니다. 이걸 줘야 되냐. 음. 자기는 재산분할 나눌 재산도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고 재산분할에 대한 약정을 한 적도 없고 성공보수 약정도 한 적도 없는데 이게 뭐냐라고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양, 양육비가 재산 분할이 된 거죠?
제가 맞아요. 양육비로 받으면은 그게 성공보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판결문 중에서 양육비는 성공보수 뭐 분할 대상이 안 된다는 판결문도 있고 아이들에게 가야 될 돈이기 때문에 그걸 양육비를 좀 성공보수로 받는 거는 좀 아니다라는 또 암묵의 또 룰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게 애를 키우는 돈인데 거기서 어떻게 뭐 매달 백만 원씩 받는데 매달 십오만 원씩 내가 떼서 갖는다?
그렇죠. 네. 네.
그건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재산 분할은 확실히 그 성공보수 청구가 됩니다. 내가 삼억 받았다? 십 퍼센트 딱 받을 수가 있고 이렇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걸 양육비로 매달 이백, 삼백 받는다는 거를 계속 돌려가지고 안 된다. 너 애가 둘째가 성인 되고 나서도 받을 거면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재산 분할로 적어야 됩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하니까 저희 의뢰는 잘 모르니까 그냥 오케이를 했는데 결국에 성공보수 청구하려고 했던 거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 소송을 걸었는데 그 진짜 열심히 싸웠습니다. 답변서 내고 그쪽은 이제 법무법인이기 때문에 직원이 이제 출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대리인으로. 제가 세 번 나갔나? 세 번 나갔는데 세 번 다 실질적인 답변서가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실질적인 답변서가 나오고 나서 이제 또 외부 조정 한번 잡혔습니다.
네.
서울지방변호사에서 잡혔을 때 저는 갔는데 그쪽 나오지도 않아요. 그냥 시, 신경 안 쓰는 거죠, 이런 거는. 그, 그렇죠.
당연히 이기겠거니 하신 건가요? 음.
그리고 또 뭐냐, 이런 식으로 하는 법인이에요. 인터넷 쳤을 때 만약에 뭐 이혼 치면 나오고 뭐 상간자 치고 나오고 하는 법인들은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음. 그런 것 중에서 이제 저희 이제 이 사건에서의 원고는 그 저희 의뢰인한테 천육백만 원 청구했는데 그냥 다른 거 좀 열심히 해가지고 천육백만 원짜리 사건을 수임하면 되지.
음.
이 성공보수 천육백만 원 받으려고 뭐 열심히 신경을 안 쓰거든요.
음.
근데 저는 제 의뢰인이니까 변론기일 일 회, 이 회, 삼 회 출석하고 외부 조정기일 참석하고 그 다음에 또 변론기일 한번 참석하고 총 다섯 번을 나간 겁니다. 다섯 번을 나갔는데 제가 이 수임료를 그때 얼마 받았냐, 이게 천육백만 원 소송인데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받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최소 소송 비용 삼백삼십만 원을 받았거든요. 그런데도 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재판부한테 했습니다. 이렇게 한 다섯 번, 여섯 번 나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성공보수도 얼마 안 된다. 음. 근데 원고가 청구하는 거 보면은 첫 끼를 한번 나가가지고 뭐 천육백만 원이라는 큰 돈을 받는다는 음. 거는 말도 안 되지 않느냐라고 음. 얘기를 하니까 재판부가 또 일리가 있다라고 하시고, 또 원고 변호사는 뭐 양육비로 돼 있으면은 그게 뭐 집행에 어려움이 있어서 뭐 민사소송법상 뭐 법조인의 관점에서 그렇게 뭐 자기가 직접 사건을 수행했는데 이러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장도 저도 법조인입니다만 법조 경력 지금 삼십 년이 넘어가는데 양육비로만 돼 있었다 그래가지고 임의지급을 못한다는 건 전 이해할 수가 없네요. 막 이런 내용을 말씀하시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변론 종결이 됐어요. 변론 종결이 되고 재판부가 화해고 결정을 하나 내립니다. 그 화해고 결정 내려가지고 한 오백만 원 줘라라고 피고가 원고에게 오백만 원 줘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 의뢰인은 아, 이 정도는 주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 정도 그냥, 그냥 뭐 고생했으니까 한 오백만 원 정도 줄게라고 했는데 음. 원고가 그냥 이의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재판부가 아주 기가 막힌 판결문 하나 씁니다. 그 원고가 주장하는 거는 그 신의성실에 위반되는 주장이다.
음.
그리고 피고의 주장에는 신의성실이 위반된다는 항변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원고 청구 기각을 내립니다.
음.
아예 그냥 그 돈 안 줘도 된다. 그러면서 적어 놓으신 게 그 저희가 이제 그쪽 법인에다가 제공했던 사실관계 확인서에도 남편이 대출을 무리하게 받아가지고 샬라샬라해서 파산 신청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안전적이지 못한 경제 상황이 있고 해서 남편에게 재산 분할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게 탁 들어가 있어요.
음.
이게 얘네들이 그쪽 법인이 자충수를 둔 것 같아요. 그냥 걔네들이 잘못 낸 거예요.
음.
저희는 이게 없었어요. 사실 사실관계 확인서를 그쪽에만 던져주고 우리는 없었는데 맨 마지막 참고서면에 얘네들이 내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막 이거 봐라, 우리도 여기 재산분할 원하지 않습니다라고 적혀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니까 판사님이 딱 그걸 보시고 체크를 하신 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전혀 재산분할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에 적혀 있었다. 그리고 그, 그로 인해 가지고 이 사건 이혼조정 사건의 신청 취지에 재산분할 청구가 포함되지 않았었다. 그 다음에 관련 이혼조정 사건의 계속 중에 이제 우리 전 남편이 이제 돈을 많이 주겠다라는 방안을 제시를 했고, 뭐 근데 원고 소속 담당 변호사가 재산분할 항목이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계속 설득했다라는 사정이 보인다.
음.
그리고 또 원고 변호사는 원고 소속 담당 변호사가 이런 얘기를 했다. 만약 조정조서에 돈의 지급이 생활비 또는 양육비 및 생활비 명목으로 기재될 경우에는 조정조서에 터잡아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없다는 취지로 피고를 설득했다.
음.
그런데 이거는 강제집행의 법리나 실무상 선뜻 납득하기 어렵다. 진짜 납득하기 어려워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음.
그냥 생활비로 그냥 매달 삼백만 원씩 주겠다라고 그냥 적으면 주는 거거든요.
법적인 걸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전문가가 그렇다고 하는데, 네.
그렇죠. 전문가가 한다고 하니까 그냥 그렇게 적으면 그냥 그대로 넘어갈 텐데 굳이 이제 재산분할로 계속 해야 한다.
음. 음.
관련 이혼 조정 사건의 신청 취지 그대로 조정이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원고가 피고에게 청구할 수 있는 소송 그 성공보수는 팔백이십오만 원에 불과한데 지금 재산분할에 관한 조정조항을 근거로 갑자기 천육백육십팔만 원을 청구하고 있는 거는 이건 신의 성실을 반하여 조건을 성취시킨 때에 해당한다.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재판부가 아예 그냥 원고 청구 기각을 내렸습니다. 아주 명판결을 내리셨죠. 소액 판결문인데도 이렇게 꼼꼼하게 여섯 장이나 적어주셨어요.
그렇네요.
여섯 장이나.
소액 판결 사건이, 와.
예. 소액 심판 그 법에 의해 가지고 이유를 안 적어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원고야 너 항소하지 마라 음. 이런 취지로 이제 이렇게 여섯 장이나 적어주셨는데 원고가 또 얼마 전에 항소를 했네 또. 아, 그래가지고 그럼 또 우리 의뢰인한테 또 성공보수 또 받아야 되고 <laughs> 착수금 받아야 되면 우리 의뢰인 천육백만 내고 내는 게 낫지 않나 <laughs> 이 생각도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아 진짜 너무나 네.
마음이 아프네요, 근데. 아, 진짜 이게 원고분이 좀 그렇네요.
근데 이제 이분이 흔쾌히 성공보수 주셨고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정말 어렵고 힘들 때 자기에게 힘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그 이제 카톡 내용 같은 거 캡처해가지고 블로그에 올리려고 하는데 이분 이제 요즘 사업 시작하셔가지고 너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도 응원해주고 싶고 이제 항소심도 만약에 항소심이 정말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 좀 저렴한 착수금을 받고 한번 열심히 또 싸워보는 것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네. 네.
여러분들도 이제 범, 다른 법무법인이랑 어떤 갈등이 있거나 음. 이랬을 때는 저를 찾아오시면 되고 그냥 다른 법무법인 가기 전에 저에게 오시면 되는데 아 저희가 또 막 그런 이제 광고를 막 해가지고 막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그런 변호사가 아니다 보니까 꼭 이상한 데 가셔가지고 저한테 뒤늦게 오신다니까요.
네.
네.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이런 어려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